구월 이십사일입니다. 비가 오기 전에 빨리 뛰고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십 킬로미터 let's go. 아, 사실 이번 주에 좀 피곤했었는데 월요일부터 에, 네, 막상 또 러닝을 뛰면 또 피로가 사라지고 또 회복되는 느낌이 또 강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사실 되게 피곤했는데 또 나와서 막상 달리니까 아, 피로가 풀리는 느낌입니다. 아, 지금 사 킬로미터 뛰었고 오 분 초중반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. 자, 남은 거리 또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 화이팅! 아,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일 킬로미터. 아, 다행히 비가 안 왔네요. 다행입니다. 여름에 열심히 운동했는데 확실히 보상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십 킬로미터까지 뛰어도 오 분 초중반으로 계속 밀어붙일 수가 있어서 아, 자, 여름에 운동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힘들었지만 자, 일 킬로미터 또 열심히 뛰어보겠습니다.
기록 시 구간 페이스 사 분 오십사 초, 총 십 킬로미터 오십사 분 이십오 초.